우리는 언제부터 소중한 존재였을까요? 네, 공부를 잘하거나 일을 성공적으로 잘하거나 무언가를 잘했을 때, 그럴 때 우리는 소중한 존재로 인식받는 세상에 살고 있죠. 하지만 그것이 진리는 아닙니다. 우리의 존재는 뱃속에서 잉태되었을 때부터 과학적으로 그리고 생물학적으로 소중한 인간의 생명, 소중한 인간의 인생이 시작된다라고 수많은 생물학자, 전 세계 5천여 명의 생물학자와 그리고 유전학자들이 분명히 인간의 인생은 수정부터 시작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과학적이죠. 그리고 많은 분들이 태아는 죽어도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는데 그것은 여러분 우생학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우생학? 우생학이라는 것은 나는 소중하고 너는 소중하지 않아 라는 어떤 간단하게 말하면 그런 내용인데요. 그것으로 인해서 많은 흑인들이 무참히 인권이 짓밟혔고 그리고 유태인들이 그 우생학으로 인해서 대학살을 당하게 되었었죠. 그런데 그 우생학의 이론이 지금 이 시대에도 여전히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바로 뱃속에 있으면 소중하지 않아, 내 몸에 있으니 소중하지 않아 라고 잘못 생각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저희 아름다운 피켓은 유튜브 채널 포리베를 통해서 그리고 SNS 채널 포리베와 아름다운 피켓을 통해서 실제 과학자들이 어떻게 말을 하고 있는지 윤리적으로 그리고 사회학적으로도 우생학이 정말 안타깝게 이 시대에도 발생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그 사실을 근거하여서 태아의 생명의 소중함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소중함은 타인이 정해주는 것이 아닙니다. 남이 나를 무시한다고 해도 나는 무시되어서 되는, 무시돼도 되는 존재가 아니고요. 누군가가 설령 나를 죽인다고 해도 내 존재 자체는 죽어도 되는 존재가 결코 아닌 것입니다. 오늘은 어린이날이죠. 오늘은 세상에서 가장 작은 아기들의 존엄성을 세워주는 날입니다. 어린이날에 많은 어린이들이 환영을 받지만 뱃속에 있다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원치 않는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무시되어지고 죽어도 된다라고 여김을 받는 수많은 태아들, 그 태아들이 너무나 불쌍해서 이 날만큼은, 우리 아름다운 피켓만큼은 이 어린이날에 그 태아들을 축하하는, 너희들은 뱃속에서 수정되었을 때부터 인간의 존엄성을 가진 소중한 존재야 라고 저희는 그 아이들의 존재를 인정하고 시민들에게 또 알려주는 그런 캠페인을 해야겠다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자리가 마련이 되었습니다.
마치 생일이 없는 아기들을 위해서 생일 파티를 열어주듯이 우리가 기쁘게 그들의 존재를 환영하는 기쁘게 이렇게 이벤트와 행사를 준비하게 됐는데요. 저희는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정말 수많은 시민들이 이곳을 오셔서 함께 활동하시면서 저희는 봤습니다. 많은 분들은 태아의 생명을 정말 소중하게 여기고 있다라는 사실을요. 우리는 태아 때부터, 우리 모두 태아 때부터 소중했고 상대방도 태아 때부터 소중했고 그리고 이 땅에 잉태되는 모든 아기들이 태아 때부터 소중했다라는 사실을 많이 인정하고 즐거워하는 수많은 시민들을 보았습니다. 이렇게 생명을 존중하는 시민들을 오늘 보게 돼서 저 너무 기뻤던 것 같습니다. 저희 아름다운피켓은 2011년 매년 크리스마스 때마다 추운 거리에서 손피켓을 들고 사람들에게 태아의 생명의 소중함을 전해왔습니다. 시민들에게 태아 발배지, 10주 된 태아 발배지, 그것을 우리가 전하다 보면 여기 프로라이프 단체에서 여기 프로라이프 부스에서 태아 발배지를 선물로 드리고 있는데요. 그것을 보시면 정말 10주밖에 안 됐는데 발가락 10개가 이렇게 다 있나요? 저 다시 생각했습니다. 임신 초기에 낙태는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아닌 것 같네요 라고 생각을 바꾸시는 분들을 정말 많이 봤습니다. 작은 발배지 하나만 보여드려도 시민들은 낙태 진짜 아닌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바꾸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추워도 아무리 더워도 이 캠페인, 아름다운피켓 캠페인을 절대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바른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유튜브 포리베라는 채널, 그리고 SNS 채널을 통해서 영상과 이미지로 시민들에게 많은 올바른 정보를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단순히 우리의 주장만을 말하는 것이 아닌 과학적 근거를 가진 실제적인 팩트를 저희는 전달을 하고 있는 것이죠. 저희 영상과 이미지를 보고 낙태를 하려다가 마음을 돌이키신 분들의 연락을 꽤 받았습니다. 네, 사실은 그렇게 연락을 용기 있게 해주시는 분들은 많지 않은데요. 저희 그 낙태 약의 위험성에 대해서 알린 영상을 보시고 한 여성분이 내가 혼전 임신을 했는데 그게 너무 좀 부담스러워서 낙태약을 첫 번째 단계 약을 먹었다. 그런데 우리 영상을 보고 낙태를 취소할 수 있다라는 것을 본 다음에 두 번째 낙태약을 먹지 않고 산부인과에 가서 잘 조치를 취해서 지금 아기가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고 나는 결혼을 준비하고 있다. 이렇게 저희에게 소식을 들려주셨습니다. 또한 이미 아기가 셋이나 있는데 넷째를 누가 임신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나도 내 인생을 살아야 되고 내가 어떻게 아기만 키우다가 내 인생이 끝나는 것인가 라는 두려움 때문에 낙태를 고민했다가 저희 영상과 이미지를 보신 다음에 내가 잘못 생각했구나. 내가 내 꿈을, 내 아기를 죽여서 내 꿈을 펼친들 이게 무슨 소용인가. 내가 우리 아이들을 정말 행복하게 잘 키우는 것이 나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큰 가치구나. 이걸 깨달았다고 저에게 또 메시지를 보내주셨어요. 이렇게 아름다운 피켓의 활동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또 이렇게 들려오는 소식을 통해서 소중한 생명들이 살고 있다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 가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수정아, 배아, 태아, 영아, 유아, 아동, 청소년, 장년, 노년까지 특징이 뭘까요? 네, 맞습니다. 모두 사람의 발달 단계에 따라 붙여진 이름이라는 것이에요. 많은 분들이 잘 모르고 계세요. 배아, 수정란, 수정아, 배아 이런 거는 인간이 아니지 않나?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생물학자들 그리고 유전학자들은 수정부터 인간의 인생이 시작된다고 분명히 말을 하고 있거든요. 많은 분들이 근데 과학적으로 그때는 인간이 아니라고 잘못 알고 계세요. 그것은 절대 맞는 말이 아닙니다. 그래서 저희는 작년부터 어린이날에도 캠페인을 하게 됐는데요. 태아는 가장 작은 어린이라는 그 사실을 제가 마음에 와닿았기 때문이에요. 원래 저희는 크리스마스 시즌에 가장 큰 캠페인을 하고 있었는데 어린이날이 다가왔는데 갑자기 제 마음 가운데 제가 믿는 하나님께서 태아도 어린이야 라는 아이디어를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맞네, 태아도 어린이네? 아, 행사하기 힘들어. 이게 아니라 해야 된다. <laughs> 이건 해야 된다. 어린이날에 태아도 어린이날은 사실을 알려야 된다. 그래서 작년부터 캠페인이 진행이 됐고 바로 이 자리에서도 저희가 헬륨 풍선을 나눠드렸었는데요. 오늘 거의 작년에 비해서 거의 1년 만에 이렇게 크게 거의 10배 이상의 행사를 준비해서 이렇게 열게 됐는데 제가 아까 이렇게 행사를 하고 많은 시민들이 찾아오시고 활동을 하시는 걸 보면서 정말 이제 울컥하더라고요. 1년 만에 이렇게 소중한 생명들을 위해서 우리가 그들의 존엄성을 지켜주기 위한 이 행사가 이렇게 확장되었고 많은 시민들이 반응해 주시고 함께 해주신 게 너무 감격스러워서 눈물이 날 뻔했습니다. 네. 저희는 단순히 메시지만 전하는 것이 아니라 하지 마세요 라고 이렇게 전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이들이 소중했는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 시민 한 사람 한 사람이 태아 때부터 이미 소중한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강조하면서 여러분과 같이 모든 잉태된 태아 때부터 모든 인생들이 소중하다라는 것을 우회적으로 또 따뜻하게 그리고 즐겁고 재미있게 저희는 전달하는 캠페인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눈에 보이진 않지만 분명 살아있는 세상의 모든 잉태된 태아들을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됐는데요. 우리 모두 태아 때부터 지금까지 앞으로도 영원한 그리고 항상 소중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자리를 빌어서 저희 아름다운피켓에 지속적으로 2011년부터 시작했는데 지속적으로 응원해 주시고 후원해 주시고 또 오늘 봉사로 함께 해주신 섬겨주시는 모든 한 분 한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것은 저 혼자 개인 한 명이 시작해서 되는 것이 아닌 정말 여러분들의 마음과 정성이 모아졌기 때문에 이렇게 수많은 아이들의 존엄성을 지키고 그들의 소중함을 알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태아는 소중한 생명이라는 것을 주변의 많은 분들에게 따뜻한 메시지로 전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The pro-life generation, and we will abolish abortion!